먼저 췌장은 우리 몸에서 소화와 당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장기로, 여기에 갑작스럽게 염증이 발생하여 극심한 복통을 유발하는 질환이 급성 췌장염이 되겠습니다. 그 원인으로는 대개 담석, 음주, 약물, 종양, 외상 등에 의해 발생하는데, 췌장에서 생성되는 췌장 효소에 의해 췌장 스스로가 자가 소화되어 발생하는 급성 염증성 질환입니다. 급성 췌장염의 임상 경과를 보자면 약 80%에서 경한 임상 경과를 보이지만 약 20%의 환자에서는 췌장 조직이 녹아내리는 조직 괴사와 함께 2차적으로 전신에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 폭풍이 발생하여 신기능 부전과 폐 손상 등 다발성 장기 기능 부전과 전신 합병증을 수반하는 중증의 임상 경과를 밟게 되며, 이 경우 사망률은 40%나 됩니다.
급성 췌장염으로 내원한 환자들은 굉장히 심한 복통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일부 환자에서는 혈압이 감소하거나 소변량이 감소하거나 아니면 산소 요구량이 증가하는 등 좀 더 적극적이고 빠른 치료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급성 췌장염 환자의 가장 중요한 치료는 사실 수액 치료입니다. 중요하긴 한데 한 가지 이제 단점은 그거 말고 다른 치료가 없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수액 치료를 처음에 굉장히 많이 함으로써 이제 치료 효과를 얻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고, 그 이외에는 이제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이 굉장히 심한 복통을 호소하기 때문에 그 통증을 조절을 해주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금식과 적절한 수액요법 및 통증 조절이 필요하기 때문에 병원에 입원해야 하고, 중증 췌장염의 경우엔 합병증 치료를 위하여 중환자실 입원 치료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급성 췌장염 치료에 있어 췌장 효소 억제제 등 췌장염 치료제 후보 약물들을 대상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임상 연구들이 진행되었지만, 현재까지 급성 췌장염 자체를 개선시키는 약제는 아직 개발되지 못하였고, 특효약이 없기 때문에 보존적인 내과적 치료만 시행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번 임상시험은 급성 췌장염 환자 중 중등증 이상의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본원으로 내원하는 환자들 중에서 이번 임상시험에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환자가 있다면 그 환자와 보호자에게 이 임상시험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 동의를 얻었습니다. 모든 환자들에게서는 그 급성 췌장염 환자의 기본적인 치료를 물론 제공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등록한 환자가 있다면 저희가 SCM 생명과학과 연락을 해서 임상시험용 의약품을 투여할 날짜와 시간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이제 본 연구는 그 환자와 시험자 모두 투여되는 약품이 임상시험용 의약품인지 아니면 위약인지 알 수 없는 이중 눈가림 구조의 시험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별도의 조제사를 두었습니다. 이 조제사는 역시 투여되는 약이 시험약인지 위약인지 알 수 없도록 유색 시린지에 이 약품과 생리식염수를 섞어서 약품을 조제했고요. 특히 이 약은 줄기세포 치료제로 일반 의약품보다 훨씬 더 조심해서 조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환자에게 투여하는 그 기간과 그 이후에도 저희는 환자의 상태를 굉장히 면밀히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본 연구는 다음 그림과 같은 복잡한 면역 기전에 의해 줄기세포 치료제가 조직 재생 및 면역 조절에 효과가 있음이 밝혀지면서 다음과 같이 괴사를 동반하는 심한 췌장염 환자에서도 효과가 있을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SCM 생명과학 연구팀에서 괴사성 췌장염을 가진 쥐들을 이용해 줄기세포 치료제가 면역 조절을 통한 조직 재생 효과가 있음을 입증함으로써 그 가속도가 붙게 되었습니다. SCM 생명과학의 고유의 기술인 층분리배양법은 골수에서 줄기세포를 수집한 후 단일 콜로니 줄기세포를 분리하여 배양하는 특수한 배양법입니다. 층분리배양법으로 만들어진 고순도, 고효율의 줄기세포 치료제를 이용하여 중등도 이상의 췌장염에서 조직 재생 및 면역 조절에 효과가 있는지 분석하고자 하였고, 여러 가지 변수를 설정하여 본 연구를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본 연구는 약물의 안전성을 확인한 후 약물의 용량, 효과나 적응증을 탐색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1상 2a상 연구였습니다. 1상에서는 중증 췌장염 환자를 대상으로 약의 안전성을 확인하였고, 2a상 연구에서는 중등도 이상의 췌장염 환자로 폭을 넓혀 무작위 배정, 이중 맹검법을 이용한 위약대조 비교 임상 연구를 시행하였습니다. 1차 유효성 평가 지표로 췌장염의 중증도 평가 기준인 Modified Marshall Score와 CTSI의 변화량을 설정하였고, CRP 정량, IL-6 등 췌장염 급성기 염증 상태를 반영하는 지표들의 변화를 2차 유효성 평가 지표로 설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1상 및 2a상에서 약물 이상 반응은 0건으로 확인되어 중등도 이상의 췌장염 환자에서 줄기세포 치료제 투여의 안전성을 확인하였으며 2a상에서 췌장염 급성기 염증 상태를 반영하는 지표인 CRP 정량의 시험군 내 일관된 감소를 확인하였습니다. 아울러 위약군과 비교하였을 때에도 치료제 투여 1에서 3일 동안 위약군 대비 통계적으로 유의한 CRP 정량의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IL-6도 시험군 내에서 치료제 투여 후 초기 3일간 일관된 감소를 보였습니다. Modified Marshall Score는 다음과 같은 표를 이용하여 계산하는 췌장염 중증도 평가 도구입니다. baseline과 치료 7일 후를 비교하였을 때 대조군의 Modified Marshall Score가 상승하는 동안 시험군에서는 감소를 보여 추후 연구가 기대되었으며 CTSI의 경우 시험군 내에서 감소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먼저 본 연구는 1상 2a상 시험으로 1상에서는 약물의 안전성을 확인하고 2상에서는 적응증의 탐색과 최적 용량을 결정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이 임상연구의 정의를 살펴보았을 때 임상 2상 시험은 소규모 환자들을 대상으로 약물의 약효와 부작용을 평가하고 약효에 대한 탐색을 실시하는 연구로 정의됩니다. 1상에서 약물의 안전성을 확립하였고 2A상에서 약물의 효력에 대한 사전 정보를 탐색한 본 연구는 목표에 도달한 성공적 연구로 이번 연구에서 탐색된 정보를 이용하여 2B상 임상시험 설계의 정보로 활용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본 연구 결과의 의미를 한 번에 정리하여 본다면 본 줄기세포 치료제는 이번 연구를 통해 그 안전성을 입증하였습니다. 초기 CRP 정량의 위약군 대비 유의한 감소는 본 치료제가 중등도 이상 췌장염에서 초기 항염증 효과가 있음을 시사하며 장기 부전이 동반된 환자에서 대조군의 Modified Marshall Score가 증가하는 동안 시험군에서는 감소하였으므로 추후 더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CTSI 4점 이상 환자에서 위약군 대비 통계적 유의성을 입증하지 못하였지만 이외의 변수들을 분석하여 다음 임상시험 설계의 정보로 활용 가능합니다. 네, 아무래도 췌장염 치료에 대해서 아직까지 효과적인 약제가 밝혀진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췌장염의 치료에 대한 부분은 학회의 많은 의사들이 굉장히 관심 있어 하는 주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새로운 치료제가 개발되다 보면 그 치료제가 정말 효과가 있는지 또는 그 유용성이 기대가 되는 약물인지 많은 의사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그런 의견들을 교환하고 각자 여러 의사들의 의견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학회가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연구 결과를 저희가 올해 있을 한국소화기학회라든지 내년에 있을 미국 소화기학회에서 발표하고자 하는 것은 이번 연구 결과가 특히 초기의 항염증 효과와 면역 조절 효과를 보일 수 있음을 확인한 줄기세포 치료제가 세계적으로도 사용될 수 있음을 알리고자 함입니다. 치료가 어려운 췌장염의 초기 염증 반응을 감소시킬 수 있는 줄기세포 치료제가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본 연구 결과를 올해 있을 한국소화기학회, 내년에 있을 미국 소화기학회에서 발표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장단기 안전성만 확보된다면 특효약이 없는 급성 췌장염에서 특히 사망 위험성이 높은 중증 췌장염 치료에 있어 전 세계적으로 First in Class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총 7명의 환자가 본임상 시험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총 4명의 환자에서 시험약을 투여받게 되었었고, 그 4명 중 3명에서 CT Severity Index라고 해서 급성 췌장염의 severity를 평가하는 도구가 있는데 그 점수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또한 본 연구를 통해서 급성 췌장염 환자에서 이제 면역 반응에 관련되는 사이토카인이 변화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따라서 이 줄기세포 치료제를 통해서 이러한 면역 반응이 조기에 조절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사실 안정성을 확립할 수 있는 중요한 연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좀 더 많은 환자가 등록이 되어서 치료 반응을 평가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유의미한 결과가 얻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췌장염은 때로는 치료 1일에서 3일 안에 패혈증으로 급격히 진행하여 사망을 초래하기도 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러므로 다음 연구에서는 1차 변수를 CRP 정량의 변화로 설정하고 2차 변수에서 초기 염증 반응을 확인할 수 있는 다른 변수들을 설정하여 연구한다면 유효성을 입증하는 데 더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전에는 전화기가 문자나 전화를 하는 것 이외에 다른 역할이 없었지만 현재 변화를 통해 모든 사람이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영상을 시청하는 것처럼 새로운 치료의 패러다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좋은 치료제가 되었으면 합니다.